사도행전 20장 29절로 30절에 보니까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경고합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두 종류의 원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는 외부에서 들어온 이리떼, 다른 하나는 내부에서 일어난 원수들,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고 교회를 어지럽힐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와 같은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승리해야 된다. 그 싸움에서 넘어가지 아니하고 견디어야 된다라고 강조하게 되어집니다. 이 영적인 싸움은 어떤 승리를 쟁취하거나 결정짓기 위한 싸움이 결코 아니에요. 왜? 이미 영적 싸움의 승리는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얻은 것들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영적 싸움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싸움의 현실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며 내가 이 싸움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과 길을 찾아보고 은혜 받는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필 것의 첫 번째는요, 영적 싸움의 실체입니다. 바울은 두 가지의 면을 얘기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하늘에 거하게 되는 영광의 삶이 있는 반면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사단의 강력한 공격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이런 상황, 본문에는 뭐라고 그러냐면 마귀의 간계라고 표현합니다. 이 마귀의 간계가 현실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에 맞서서 싸워야 되는 적절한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태하고 이기적이고 그리고 미워했던 내 영적 싸움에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주시는 능력에 힘입어서 오늘도 승리하고 이기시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마귀와의 싸움에서 대적하기 위한 성도가 취해야 할 무장이 무엇일까? 바울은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가 주체가 돼서 이것저것 가져다가 무장하고 대항하여 싸움을 진두 지휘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 싸움의 주관자이신, 힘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이신 그분을 붙잡고 단단히 움켜쥐고 있을 때에 우리는 싸움에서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더욱이 싸움의 형태를 봅시다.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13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싸움의 목적은 내가 대적하는 것과 그리고 서기 위함이라고 밝혀요. 대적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서로 군대와 군대가 거리를 두고 서 있는 형태예요. 그것이 대적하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서다라고 하는 것은요, 적이 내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깨를 맞대고 물러서지 않고 힘을 주어서 대항하는 상태, 서기 위함이에요. 내 싸움의 목적은 이미 믿음으로 굳건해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저 마귀의 간계가 내 앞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단단히 지키고 서 있는 상태, 이것이 영적 싸움의 목적이라는 이야기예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붙잡고 단단히 서서 대항하여 있으라고 하는 것이 이 영적 싸움의 자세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승리합시다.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단단히 붙잡고 서 있어서 어떤 마귀의 간계도 우리에게 범접하거나 들어오지 못하도록 단단히 서서 이김으로 말미암아 잘했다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